안녕하세요, Electrochem입니다. 오늘은 아버지와의 대화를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아버지의 의견을 이렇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유가, 저는 아무래도 이게 미국에 있다 보니까 좀 테슬라 쪽에 bias된 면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서요. 아버지는 한국에 계십니다. 잠시 저를 그냥 방문하신 거고, 한국에서의 시선과 미국에서의 시선을 이렇게 잘 균형 잡아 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어, 아버지를 모시고 오늘 테슬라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버지는 테슬라 이제 몰아봤잖아요.
음, 그러니까 생각보다 굉장히 즉각적인 반응을 보인다는 게 굉장히 놀라웠는데, 물론 내가 제주도 출장 가서 전기차를 몇 번 몰아보긴 했지만은, 어, 그때 경험보다는 훨씬 더 어, 테슬라 모델 쓰리는 그 반응이 아주 즉각적이었다는 거예요. 운전의 또 다른 묘미를 어, 보여줬는데, 특히 우리가 내연기관에 굉장히, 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오래, 그러니까 여태까지 내연기관 차밖에 못 몰아봤으니까 반응이 굉장히 느린데도 불구하고 그게 워낙 익숙해져서 당연히 자동차는 이렇게 이런 속도로 감응이 오는 건데 라고 생각했었는데, 모델 쓰리를 어, 몰면서는 정말 이게 내가 원하는 그 이렇게 하려고 한다 했을 때 바로바로 그런 반응이 온다는 거에 아주 굉장히 어, 놀랐지.
그러니까 핸드, 핸들링이 좋다라든지 그런 거를 실감 못했다, 이제 실감해봤다는 거죠.
그렇지. 그러니까 그러니까 차가 이럴, 이럴 수도 있구나라는 걸 이제 처음 알게 된 거야.
예. 그러니까, 그러니까 결론부터 시작하면 돼요. 그러니까 차를 사실 거예요. 근데 차, 차 사, 살 거냐고.
글쎄, 근데 전기차를 바라보는 관점, 내가 보는 관점, 물론 차도 잘 만들어야 돼.
<laughs> 차.
그래서 모델 쓰리 참 잘 만들었어. 물론 이제 뭐 단차 얘기도 나오고 뭐 이래갖고, 어.
그러니까 최근에, 최근에 바퀴 빠지고 막 그렇잖아요. 그거 어떻게 생각해요?
아, 아, 근데 나는 그거는 글쎄, 차는 차는 어차피 사- 사람이 만드는 모든 물건이 퍼펙트 할 수는 없다고 생각하고, 그러니까 최소한도로 이제 완전하게 만들긴 해야 되지만은, 그거 그리고 또 교통사고 나는 걸 또 막을 수도 없는 거고, 그러니까 그런 어떤 거는 모든 종합적으로 어, 판단을 해서 그건 결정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지.
그거 어떻게 생각해요? 심지어 바퀴 빠지는 정도여도.
글쎄, 그거 좀 애매하긴 한데, 근데 그 충분한 그 두께의 어떤 볼트로 거기 연결이 되어 있을 텐데, 그게 빠져나간다. 근데 아마 그 뭐 미국 조사했다는데, 그게 에, 아마 그런 면에서 이 정도면 충분하다. 안정성을 거기서 입증을 해줬겠지.
네, 그러니까 이게 구독자님들의 이제 댓글을 보고요. 그래도 보면은 바퀴 빠, 그러니까 다른 여러 가지 이제 리콜 에러가 있잖아요. 다 전부 전부 저기 안전에 치명적인 영향이 있지만, 그러니까 다 그 뭐랄까 priority priority를 가린다고 해야 되나?
음, 음.
그러니까 바퀴 빠지는 게 제일 치명적인 거 아니냐. 뭐 시동이 꺼져도 차를 세울 수 있다고 하고 조향장치가 고장 나거나 엔진이 스탑돼도 어떻게든 할 수 있지만 바퀴가 빠져버리면 그 즉시 끝나니까.
아니, 아니. 근데 바퀴가 빠졌을 때의 원인이 진짜 차의 설계의 결함이냐 아니냐는 건 그건 굉장히 중요하지.
그러니까 결국 결국 아버지도 결국 그러면은 차라는 건 바퀴도 빠질 수 있다라고 보는 거네요.
그치.
무리하면 결국.
어떤 충격이 왔을 때 그걸 백 퍼센트
근데 이게 지금 충격 영상 보면 충격 없이 그냥 가라앉았잖아요.
뭐 어디 유튜브에 나와 있는 영상에는 그건 나는 전혀 이해를 못할 상황이 벌어진 거라고 보는데, 어느 정도 충격이 와서 이제 어떤 바퀴가 빠지는 거는 그 다른 사진들 보니까 사고가 나서 빠져 있는데, 아, 사고 나면 당연히 빠질 수 있지.
예. 뭐 오케이 그러면 예. 좋다고 하지만 아버지는 근데 차를 한국에 가서 안 바꿀 거죠.
테슬라 모델3 몰아보니까 아, 이거 어, 한국에 가서 이걸 주문해서 한번 몰아봐 하는 생각을 잠깐은 하긴 했는데, 근데 내가 어, 나라고 이제 네가 전기차 사, 모델3 산다고 그럴 때 나도 뭐 안 들여다본 게 아닌데, 이 전기차의 가장 큰 단점이 이제 충전인데, 너랑 여기 미국에 와갖고 이 충전 상황을 보니까 너는 지금 개인 주택에 살고 바로바로 퇴근해서 바로 집밥을 먹이는데, 집밥 먹이고 아침에 또 출근할 때 나가고 그렇게 하기 때문에 뭐 충전 문제가 크게 없고, 또 멀리 갈 때는 미국은 그 슈퍼차저가 굉장히 비교적 그래도 잘 깔려 있어 갖고 한 이십 분 가서 세우면은 충전 이십 분 정도는 우리가 커피 한 잔 옆에 스타벅스 들어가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기다려 줄 수 있는 시간이니까 그게 이제 가능하다고 보는데, 근데 한국은 과연 어떠냐?
집밥을 꽂죠. 예.
그래서 내가 지금 내 우리가 사는 아파트를 한번 생각을 해봤어. 해봤는데 바- 과연 아파트 밑에다가 지하 주차장에다가 그러면 충전소를 차려야 되는데 이게 가능한지, 이게 여기에서 이제 벌써부터 문제가 되고 또 어,
오케이, 그러니까 충전 때문에 전기차는 아직 시기상조라고 보는 거죠.
그렇지.
근데 내가 내가 사람들한테 사라고 했던 포인트는 보조금이 많고 보조금이 많고 현재 저 차를 지금 테슬라가 제, 제가 볼 때는 손해 남서 팔고 있는 거 아니에요.
음,
시장 확보를 위해서 사실.
그렇지.
그리고 환경분담금 같은 걸로 지금 회사 그 수익을 맞추고 있는 건데, 거기다 한국은 보조금도 많이 주고 그리고 전기차 충전하는 데 있어서 전기값이 미국에 비해서 월등히 싸잖아요.
음, 음,
뭐 그 혜택이 없어지면야 의미가 없긴 하지만 그러면은 굉장히 경제적인 거 좀 불편이 있지만 여전히 경제적이지 않냐 이거죠.
그렇지. 음.
그래.
어, 그 말은 동의. 백 퍼센트 동의하는데 난 나이 듣고 그러니까 불편한 거는 나는 못 참겠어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내가 그 비엠더블유를 몰고 있는데 그거 연비가 너무 좋아. 그래서 내가 출퇴근만 하는 걸로 하면은 한 달에 지금 한 번 주유를 하는데 그 한 번 가서 경유 한 번 넣으면은 한 달을 충분히 쓰고도 남는데 그거 생각하면은 나 곰곰이 생각해봤어. 너 와갖고 퇴근해서 와서 어려운 일은 아니지. 꽃 꽂고 아침에 또 빼고 가고 꽂고 빼고도 그것도 하나의 하나의 동작인데 한 달 내내 해야 될 동작인데 사실 내연기관 차에는 또 어, 한 번 가서 주유하는 거하고 그게 어느 게 더 불편하나 봤을 때 글쎄 이 전기가 이 그래도 나도 만일 내가 집이 개인주택이다. 아, 난 충분히 고려했을 거야. 왜냐하면 지금 네 말에 전적으로 백 퍼센트 동의하는데 아, 지금 사는 건 너무 경제적으로 득이야. 그러니까 나라에서 보조까지 해줘. 차도 싸게 팔어. 그 들어간 그 좀 배터리 값이나 모든 걸 생각하면은 그거 아, 지금 사는 건 낫지.
그러니까 아니 근데
근데 불편하면서까지 아무리 돈을 내가 이 경제적인 득이라도 불편하면서까지는 차를 못 타겠더라.
아직 불편하다. 불편하다. 아 그러면 아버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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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씀 들어보면 내년에 아 이거 내 올해지 그럼 벌써 올해 그럼 우리나라 전기차 별로 안 팔리겠네.
음, 음, 음.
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다음에도 아버지와의 대화를 통해서 전기차 시장이 어떻게 바뀌어 나갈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